지금은 누구를 막론하고 다 어려운 때인 것 같습니다. 예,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까지 또 나름대로 참으로 어려운 시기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이 어떻게 보면 그것을 다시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눈으로, 믿음의 사람의 눈으로 보면 이때가 하나님의 은혜를 그 어느 때보다 가장 크게 경험할 수 있는 때라는 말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아무 일이 없이 평범할 때 그 평범함이, 그 평범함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라는 것을 그때는 잘 모릅니다. 잘, 잘 모르고 있다가 오히려 조금만 어려움이 생기게 되면 그때 가서야 알게 되죠. 아, 그것이 참 귀한 것이었구나, 복된 것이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우리는 평소에 모르던 것을 귀하게 또 특별하게 알게 되, 되는 경우가 있지요. 바로 이것이 어떻게 보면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는 어려움이 주는 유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어떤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시대가 이러하니까 고난이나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 것 같은데 뭐 그럴 수밖에 없지요. 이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늘 고난의 새로운 고난과의 만남의 연속입니다. 그것을 무엇으로 또 어떻게 풀어내면서 갈 것인가 하는 것의 차이일 뿐이지, 누구나가 다 나름대로의 새로운 어려움과의 만남 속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많이 가진 사람도 적게 가진 사람도 건강하고 건강하지 못한 사람도 뭐 키가 큰 사람도 정, 상관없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똑같은 이 세상 속에서 어, 또 하나님이 주시는 문제, 또 이 세상 속에서 만나는 어려움 가운데 예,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시편 백십구 편 오늘 읽은 칠십일 절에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우리는 자극이 없으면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모든 일이 순조롭게 잘 되어져 갈 때는 우리 스스로 기도해야 할 이유를 딱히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세상 가운데 살면서 내 계획과 내 욕심대로 사는 게 성경적으로 이야기하면 무엇입니까? 그것이 교만입니다. 그것이 교만입니다. 다른 것이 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는 것이 교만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잠시 잊어버리는 것. 그것이 교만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고난이라는 처방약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 점점 높아져만 가는 이 교만의 자리에서 나를 끌어내려서 다시금 믿음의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큰 일을 만났을 때 그렇죠. 그때 뭐 딱히 어떻게 해야 할 일들이 방법이 떠오르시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어느 날 내 손을 떠났던 그 일이 누군가를 통해 해결되어지고 무엇인가를 통해 해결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셨구나. 내 기도를 들으셨구나. 생각하지만 그게 오래 갈까요? 안 갈까요? 오래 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되어 있, 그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살면서 어려움을 계속해서 만나게 되는 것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하나님의 사인. 무슨 사인이요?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신다는 뜻입니다. 너는 살면서 바빠서 나를 잊어버릴지라도 나는 너를 잊어버리지 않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사인인 것입니다. 아, 왜 이런 어려움이 와? 이런 어려움이 와서 나는 죽겠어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하지만 그것이 곧 뭐예요? 나를 향하신 변함없으시다는 하나님의 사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움이 주는 유익이 반드시 있습니다. 어려운 때를 통해서 그것을 통과하고 나면 분명히 나에게 주시고자 했던 무언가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으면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려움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나 한 가지, 우리가 그 가운데서 믿음을 잘 지킨다고 하면 이 모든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모든 문제가 영적인 문제, 믿음의 문제와 다 관련되어 있음을 우리가 안다고 하면 어느 때든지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맡길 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통해 분명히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